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뽀글입니다. 자, 짜자잔. 오늘 산소미포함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 어, 지금 저번, 어, 영상 이후로, 어, 이렇게 많은 걸 해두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음, 어, 해둔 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음, 지금, 어, 전력을 조금, 어, 개선을 했습니다. 음, 여기 전력 변환기를 통해서 어, 총 다섯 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중에 가동되는 건 세 개, 어, 되겠습니다. 맨 이쪽에 있는 건 요 두 개만 우선 현재 돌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개 중에 맨 좌측에 있는 거는 요렇게만, 어, 요렇게랑 요 두 개 돌아가고 있고, 맨 우측에 있는 건 요렇게, 요렇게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가운데 두 개는 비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여기는 요거로 바꾸던 도중에 그냥 하다 그냥 꺼삐어갖고, 어, 그쵸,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가마 두 개 설치해서 여기, 어, 발전소 단열, 단열 때려줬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단열, 그 다음에 여기 단열, 두 곳이 단열 처리가 완료됐습니다. 음, 그래갖고 온도가 여기 하면은, 어, 여긴 더 이상 안 퍼져나가죠. 아, 여기는 이미 퍼져나간 뒤라 어쩔 수가 없는데, 음, 단열도 전부 다 세라믹으로, 어, 여기는 세라믹인가? 여기도? 음, 전부 다 세라믹으로 완료가 됐습니다. 이 문짝도 당연히 세라믹이고요. 그래갖고 지금 고로코로, 어, 되어 있다. 어, 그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발전기 하나 더 추가됐고, 음, 여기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온도가 퍼져나가기는 할 건데, 요거는 그 뭐지? 그 이산화탄소를 포집해갖고, 어, 저번과 똑같이 다른 뭐 외행성을 통해서 날려버리던가, 아니면, 아니면 뭐 여기 이런 데 이용해서 냉각 돌려가지고 뭐 다른 걸 써먹던가 할 거기 때문에, 음, 여기가 이산화탄소 온도가 높은 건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오늘 해볼 거는 우선 공원이었냐 뭐였냐, 어, 공원, 공원 아니면 뭐 식물원 요런 것들을 우선 조성을 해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는 어, 뭐 다른 거 연구를 조금 더 해봐서, 음, 할 수 있는 거 그때 가서 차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그러면 구동 돌려봅시다. 갖고 지금 요것도 한번 볼까요? 오, 아말감 좋아 좋아. 어, 구석질 안 내려가도 돼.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도 그래도 막아놨습니다. 여기도. 어, 그러니까 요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사다리 다시 연결해주고. 자, 이제 뭐를 해야 될까요? 뭐를 하는 게 제일 깔끔깔끔 뒤에 할까? 음, 이건 이제 필요 없어서 다 날려버리는 거고. 자, 여기가, 여기를 전에 공원으로 쓴다 했던가요? 식물을 했던가요? 기억이 안 나네. 둘 이상의 야생식물. 지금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야생식물? 아, 이건 야생식물이 없어야 되는구나, 여기는. 음, 그러면 안 되겠고, 야생식물인데 전부 다. 그럼 여기는 공원? 공원? 아, 팔십구 타일이네? 음, 자연보호구역. 넷 이상의 야생식물. 여기를 그럼 자연보호구역으로 꾸며야겠네요. 음, 요걸로 꾸밉시다. 공원이 아니라. 음, 공원은 따로 만들 수가 있는 거니까, 음, 저거는 나중에 신경 쓰고, 여긴 자연보호구역 한번 만들어 줍시다. 여기 지금 자연보호구역이 백이십 타일이니까 여기 충분하겠죠? 공원은 조만간 완성될 것 같으니까 저건 이제 신경 끄도록 하고, 이제 뭘 만들면 좋을까요? 공원 말고. 음, 애매한데, 요렇게 짓고 복붙해주고, 어, 잠깐만. 음, 이거 대칭 안 맞는 거 겁나 불편함. 겁나 불편하니까 다시 대칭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고. 아, 해야 될 건 많을 것 같기는 한데, 아, 맞아. 노를 보고, 음, 요것들을 이제 여기서 이제 재배하기가 살살 이제 힘들 거기 때문에 어디다가 따로 빼가지고 재배를 따로 해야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사실상. 그러면 제일 베스트인 지역이 온도가 낮은 곳인데, 음, 그러면 어, 저번에 봤던 여기를 한번 활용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야, 여러분, 어, 드디어 어느 정도 어, 완, 완공이 됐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음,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 요거를 제가 진짜 리얼로 다 빡대가리 같은 짓을 해가지고 어, 두 번을 갈아엎었습니다. 아니, 아니, 한 번을 갈아엎었습니다. 최종 다 짓고 나서, 음, 다 짓고 나서 한 번을 갈아엎었는데, 처음에 수경재배로 싹 올렸다가 음, 이제 딸기를 재배하려고 보니까 이제 빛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빛이 필요하면서 하나를 박으면은 다른 데 그 한 칸씩 비더라고요. 두 칸씩 해나가고. 그래갖고 아, 조졌다, 잘못했다 해가지고 다 지우고 그냥 어, 다시 일반 재배 타일로 싹 다 바꿨습니다. 음. 아, 짜증나네요. 이 재배 타일은 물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갖고 수경 재배한다고 물 라인 다 갈았다가 물 다 빼고 지금 어, 요렇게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어, 냉각용으로 쓰기 위해서, 혹시나 모를 때를 대비해서 냉각용으로 쓰기 위해 요렇게 구성을 다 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청사진을 한 삼 주기, 사 주기 동안 지금 오픈을 안 했는데, 그리고 저거는 깔끔띠하게 다음 주기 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고요. 이것도 가운데 땜빵 딱 막아주고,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로만 다니겠죠? 음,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칸인데, 음, 계속 세라믹으로 만드느라 모자라가지고 주변에 있는 점토를 어, 여기, 여기가 좀 있길래 싹 다 긁어가지고 어, 깨작깨작 만드는데 자그마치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laughs> 어, 한 시간 반이, 어, 정확하게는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는데, 음, 가지고 그렇게 됐고, 아, 이제 여기 고릅시다. 지금 한 마리를 더 데리고 올 거라서 그냥 아무나 하나 데리고 오겠습니다. 음, 지금 인적 자원이 상당히 모자란 상황이기 때문에 제 느낌에는 요게 아마 지금 녹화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우선은 이거, 이거 잘라봐야 뭐 길어봐야 한 오 분? 오 분 내지는 한 십 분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자르고 어, 그 다음, 다음 영상에 붙여서 어, 넣도록 할게요. 저는 혹시 모르니까 저장부터 하고, 음, 저장됐고, 자, 그럼 어, 느낌상 바로 영, 바로 뒷, 뒷 영상이 이어서 나올 것 같으니까 마무리 멘트는 어, 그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영상 이어서 어, 보시도록 하시죠. 어, 저번 영상 <laughs> 굉장히 짧았을 텐데 잘 보고 오셨나요? 음, 그러면 저번 영상 이어서 한번 또, 어, 플레이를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어, 여기 다, 어, 어느 정도 됐고요. 음, 어, 그 바람에 여기 싹 다 없어졌죠. 어, 아직 다시 심어놓지는 않았고요. 음, 그리고 연구도 지금 배터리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 설비 됐고요. 자동화까지 다 됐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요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요거를 먼저 할까? 음, 모르겠네요. 우선은 그거는 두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이산화탄소 빨아당기려고 땡겨놓기는 했어요. 어, 땡겨놓긴 했기 때문에 아마 잘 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 찼습니다. 음, 이미 풀 만땅이고요. 지금 가득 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시 심어주도록 하십시다. 여기 다시 심어주고 볼까요? 음, 오염대전소 딱히 나오는 것 같진 않고, 요거랑 요거 쉣, 잠깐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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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설만 요렇게 요렇게 없애주고, 전기 회로선을 다시 따야 되니까 이렇게 놔두고 여기 지우고요. 음, 요렇게 합시다. 압력이 없어. 지금 산소 유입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지금 산소가 없어요. 지금 만들어진 데가 없어서. 그래갖고 지금 물이 여기서 지금 깨작깨작 넘치고 있기는 한데, 아, 어떻게 될지 감이 살짝 안 잡히긴 합니다. 지금 그냥 차라리 여기를 사용을 할까. 음, 이제 슬슬 모질라기 때문에 산소가 이산화탄소도 밀어내야 되고 사실상. 그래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그 뭐니 이렇게 여기가 중간이 여기고, 뭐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요 물을 조금 조금씩 싸가서 이렇게 산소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그래가지고 조금, 음, 뭐라 해야 될까, 골이 아프기는 하는데 우선은 해봅시다. 음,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걸로 하죠. 아니, 결정이란다. 그 다음에 생각을 하는 걸로 하죠. 자, 어, 여러분, 음, 지금 뭐라 해야 될까요? 어느 정도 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죽 쓰는 바람에 이게 조금 꼬였어요, 살짝. 음, 살짝 꼬여가지고, 살짝 꼬여버리는 바람에, 음, 조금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조금 delay 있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아, 여기 보고 나니까 이 위로 뚫고 싶어지는 거예요, 계속. 음, 그래갖고 조금 더 뚫다가, 어, 제가 너무 미친 짓을 하는 바람에, 음, 그렇게 조금 됐습니다. 음, 그렇게 돼버렸고, 이제 고러한 이유로다가, 음, 조금 조금 문제가 생겼다. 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하나 설치를 했고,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문제는 이제 수소가 포집이 되면은 이게 이것도 문제가 될 거라서 어떻게 짱구를 굴릴지 그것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이렇게 놓고, 아니, 기치 밸브 말고 이제 여과기를 하나 더 달아야겠죠? 여기다가 당연히 음, 여과기도 달아주고. 아, 머리가 아프네요. 음, 지금 소비 전력 삼백육십 와트 뭐 하나 정도는 더 연결해도 문제가 없겠군요. 아, 이게 잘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산화탄소가 계속 밑에 짱 박히는 바람에 음, 어떻게 될지는 살짝 감이 안 잡히기는 하는데, 음, 이게 아마 이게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아서 이게 계속 밑으로 내려가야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할 거긴 한데, 음, 우선 봐야죠. 음, 우선은 지켜보고, 문제는 산소는 해결이 됐고 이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가 제일 관건 중에 관건일 것인데, 음, 확실히 요거밖에 답이 없겠죠? 전 나가서 저거를 그냥 없애버리는 것밖에 사실상 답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아, 머리가 상당히 아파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어, 아니, 오늘이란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음, 더블 체크 해주고 나가봅시다. 아, 이번에도 차, 이번에도 또 재수 없으면 또 말아먹을 것 같은 느낌이 쎄하게 들긴 하는데, 네, 솔직히 안 말아먹고 싶긴 하거든요, 어떻게든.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음. 또 어김없이 그냥 되는 대로 플레이를 하다가 또 말아먹을 것 같은 느낌이 쎄하게 들기 때문에, 음, 우선 이번에는 저 이산화탄소를 후딱 처리를 해야 되니까 저거부터 우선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뭐, 아, 머리 아프다. 아무튼 마무리를 할게요. 음, 예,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